나르시스트가 재회할 때 자주 쓰는 말. 1. 이번엔 진짜 달라질게. 왜 위험한가요? 이 말은 행동이 아니라 당신의 기대와 감정만 자극합니다. 진짜로 바뀌려면 말이 아니라 구체적인 변화가 있어야 하는데 나르시스트는 대부분 변화할 의지는 없고 관계만 회복하려고 합니다. 2. 너 없이는 못 살아? 왜 조심해야 하나요? 이것은 사랑이 아니라 감정적 협박입니다. 상대의 고통이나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당신의 동정심을 이용해 되돌리려는 말입니다. 3. 우리가 함께한 시간은 진짜였잖아? 어떤 심리를 노리나요? 과거의 추억을 끌어내 당신의 책임감과 감정적 유대감을 자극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과거가 아니라 지금도 그 사람이 당신을 해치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4. 그땐 내가 힘들어서 그랬어. 문제의 본질은 사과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자기 합리화입니다. 상황 탓을 하며 책임을 회피하고 결국 문제를 본질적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5. 너도 잘한 건 없잖아. 이건 사과가 아니라 공격입니다. 맞긴 맞는데 너도 문제였어 라고 말하면서 당신의 자존감을 흔들고 자기 행동을 희석시키려는 전략입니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당신 자신부터 꼭 지켜주세요.